안녕하십니까, 자취요리 방문땡입니다. 오늘은 한 숟갈 떠무보면 진한 국물 맛이 바로 쇠주를 찾게 만드는 얼큰한 김치술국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우리 스타트. 먼저 저렴한 찌개용 앞다리살을 준비해줍니다. 200g만 있으면 충분하고 앞다리살 대신 뒷다리살, 목살, 삼겹살 등 돼지의 흔적이 있다면 뭐든지 가능합니다. 인자팬이나 냄비에 식용유를 두세 스푼 둘러주고 준비해둔 돼지고기를 다 넣어줍니다. 그러고 바로 찝어서 무도 될 정도로 한번 구워줍니다.
찌글찌글.
돼지고기 겉면에 갈색빛이 띄고 맛있게 구워졌으면 고추장을 크게 한 스푼 넣고 고추장과 돼지고기를 다같이 한 번 더 볶아줍니다.
볶아 볶아.
이라면 돼지에서 나온 기름에 고추장이 볶아지면서 엄청난 풍미를 뿜어내는 양념장이 됩니다. 여기에 자른 김치를 종이컵으로 한 컵 가득 넣어주고 추가로 다진 마늘 한 스푼과 시뻘건 고춧가루도 한 스푼 넣어준 뒤에 넣은 양념을 섞어준다는 느낌으로 다같이 한 번 더 볶아줍니다.
볶아 볶아.
인자 물을 종이컵 2컵 부어주고 멸치 100마리를 넣은 듯한 깊은 맛을 내게 해줄 꼬릿한 멸치액젓 한 스푼과 닭 10마리를 넣고 푹 우려낸 듯한 맛을 내는 치킨스톡 3분의 1스푼을 넣어주면 깊은 맛의 육수는 준비 끝난 겁니다.
콸콸콸.
인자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양파 반개를 대충 가로 세로 썰어준 뒤 다 넣어주고 어른 호박이나 애호박을 십자 모양으로 그어준 뒤 먹을 만큼만 썰어서 다 넣어줍니다. 추가로 두부 반모도 먹기 좋게 썰어준 뒤 넣어주면 됩니다. 여기에 좀 더 매콤하게 드시고 싶다면 청양고추를 추가하셔도 좋습니다. 인자 호박과 양파가 익을 때까지 보글보글 끓여주면 김치술국이 완성됩니다.
보글보글.
이것만 겉보기엔 김치찌개처럼 보이지만 맛 또한 김치찌개라고 생각하시면 경기도 오산입니다. 김치찌개 한 숟갈에 밥이 생각난다면 이 김치술국 한 숟갈이면 밥과 쇠주가 동시에 생각날 겁니다. 인자 한 숟갈 떠가 한 무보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. 여기에 밥 한 그릇 말아서 무도 좋고 술을 부르게 만드는 김치술국 한번 드셔보이소.